그래서 사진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동관 위원장이 윤 대통령의 대학 한 2년, 3년 선배일 듯 싶은데, 그 자존심 높은 대학 출신인데 그렇게 아무리 대통령이지만 그렇게 폴더 인사를 할 때는 여러 가지 고려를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자존심은 이미 몇 년 전에 사라진 거 아닌가요? <laughs> 우리가 대통령 출신들이 여러 개 있는데 뭐 대학 출신 따지는 거야말로 진짜 전근대적인 일인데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민주시민 교육의 필요성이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법관 시험 봐서 된다고 해서 고매하지 않다. 이런 것들을 대통령께서 온몸으로 <laughs> 보여주고 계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반면교사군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laughs> 자, 어떻든 <clears throat> 이동관 방통위 혹은 이동관이라는 인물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해볼 텐데 말이죠. 일단 말이죠. 아시는 대로 야당하고 또 언론단체, 뭐 기자협회, 언론노조 등에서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탄핵을 주장 내지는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민주당의 고민정 최고위원이 이동관 탄핵 사유로 6가지를 꼽았던데요. 김성재 에디터, 미디어 담당 에디터로서 이 탄핵 사유에 대해서 좀 수긍을 하십니까?
네. 고민정 최고위원이 6가지를 얘기하면서 탄핵 사유가 차고 넘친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제가 보기엔 6가지가 넘는 것 같은데 6가지로 압축을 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군요. 네.
그 6가지가 그러니까 탄핵이라는 게 탄핵 소추라는 게 찾아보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이라든지 국무위원이라든지 또 장관급 국무위원이라든지 고위직 공무원들이 위헌적인 어떤 그 행위를 하거나 위법적인 행동을 했을 때, 행위를 했을 때 입법기관에서 탄핵소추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이동관 위원장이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여러 가지 행위를 했다는 거죠. 그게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무슨 그 언론을 탄압했다, 언론 자유를 뭐 탄압했다 이게 아니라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고민정 의원을 비롯해서 다른 뭐 민주당 의원들도 그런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6가지 다 말씀드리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예.
너무 많아서.
네.
첫 번째가 이겁니다. 그 방통위원장이 방심위에게 그 지시를 했잖아요. 인터넷 매체 심의를 하라고.
네.
방심위원장이 아마 그거에 대해서 처음에는 뭐 방통위에서 요구한 받은 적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나중에 이제 그 방통위에서 그게 지시를 한 걸로 그렇게 드러났는데 이게 방심위의 독립적 업무를 보장하는 방통위법 18조 20조를 어겼다, 위반했다는 거고요.
공무원 직권남용 금지를 정한 형법 123조도 위반했다. 이런 그 위법 사실이 있는 거고요. 그 고민정 의원이 여섯 번째로 얘기한 게 있는데 저는 이게 사실은 첫 번째나 두 번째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그 방통위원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KBS, MBC 뭐 여러 그 방송사에 팩트 체크 시스템 점검하겠다면서 자료를 요구를 했고요. 뉴스타파 김만배 보도를 인용한 경위에 대해서 자료를 내놔라 해서 근데 이거는 그 헌법이 보장한 언론의 자유, 그 헌법 21조에 나와 있는 언론의 자유, 그리고 방송법 4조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을 침해했다. 대단히 심각한 문제인 거죠. 위헌, 위법 사실이 있고요. 그거 말고도 이제 보면은 KBS, MBC, EBS 임원들이 다 해임시켰지 않습니까?
네.
이게 해임시키고 나서 그 이후에 새로 이제 임원들을 임명하거나 제청을 했는데 이 보궐 임원들에 대해서 검증을 부실하게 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 김성근 이사죠. KBS 과거에 그 법인카드 부정 사용 했던 내용이 적발이 된 적이 있는데 이런 것들 뭐 전혀 검증을 하지 않았고 다른 임원들도 EBS 임원들, MBC 그 이사, 방문진 이사 임명을 하면서 이게 원래 그 절차가 있거든요. 본인한테 검증 동의를 받고 그래서 검증을 하고 그리고 임명을 하게 돼 있는데 이게 검증 동의도 받고 검증하려면 기간이 좀 걸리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근데 이게 하루 만에 그냥 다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본인 검증 동의 하겠다라고 하고 하루 종일 검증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날 오후에 임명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졸속이 될 수밖에 없었군요.
졸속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부실 검증을 했는데 이걸 방치를 했다는 거죠.
네.
이것도 국가공무원법 56조 성실의 의무 그리고 방통위법 6조 위원장의 정상적인 업무를 위반했다는 거고 KBS 이사회, KBS 그 사장 임명 제청하는 것, 그것도 아마 절차상 문제가 있었죠. 원래 그 이사회에서 그 투표를 해서 결정을 하는데 과반 투표를 못 얻으면 그 결선 투표를 하기도 했는데요. 과반 투표를 못 얻었죠. 두 사람 다. 어제 그 청문했던 박민 후보를 비롯해서 결선 투표를 안 하고 그냥 이거를 무효화시키고 재공모를 한 거죠. 이거 위반한 겁니다. 이것도 방통위법 12조 관리감독 의무를 게을리했다라는 그 설명이고요.
EBS 그 최기화 감사 때도 마찬가지고 관리감독 의무, 그리고 더더군다나 <clears throat> 며칠 전에 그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하고 김기준 이사가 해임 그 효력 정지 처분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렇게 돼버리니까 방문진 임원이 원래 9명이잖아요. 10명이 돼버린 거예요. <laughs> 이거는 이것도 방문진법 6조 위반이다. 이렇게 해서 위헌 위법 사항들이 지금 6가지가 넘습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위헌 위법이기 때문에 탄핵 소추의 정의에 따라서 이건 탄핵을 해야 되는 게 맞죠.
네.
한두 가지가 아니고 위헌 위법인데요.
네.
이런 사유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마디로 말하면 사실은 빼도 박도 못하는 탄핵 그 요건이 되는데 좀 서둘러서 좀 그 탄핵 절차를 민주당에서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네. 네. 이 교수님, 지금 조목조목 김성재 이사가 잘 지적을 해주셨는데 언론학자로서 그냥 딱 핵심을 찔러서 한마디로 왜 탄핵해야 되는지를 나름대로 설명을 하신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네. 뭐 대한민국 국민은 대통령을 탄핵했던 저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에 저촉되는 행위에 대해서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에 방통위 위원장 이동관 위원장은 취임하기 전부터 논란이 많이 됐어요. 뭐 아들의 학폭 같은 것들은 뭐 사실은 조금 국민 정서상 아주 심각한 문제이고요. 핵심적인 내용은 방송의 어떤 공공성을 강화시켜서 공영방송을 오히려 진작시키고 발전시켜야 하는데 정반대로 정부에 의한 방송 통제, 또 대통령의 스핀 닥터 역할을 자임하는 등 언론이 가지고 있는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현저하게 침해했고요. 그다음에 MBC, KBS, EBS 등 지난 정부에서 나름대로 여야 간 합의를 통해서 선출되어진 공영방송의 이사를 어느 날 갑자기 해임하는 그러한 절차를 완성한 사람입니다. 결국 우리나라 공영방송이 제대로 된 역할을 통해서 정부를 비판, 감시하는 역할. 정부 비판의 감시의 핵심이 뭐예요? 대통령을 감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도록 공영방송을 관리해야 되는데 거꾸로 그렇게 합의에 의해서 선출된 이사장들은 다 해임하고 좀 언론 통제의 과거 전력이 있거나 대통령에 가까운 사람들만 일방적으로 갖다 인사검증도 없이 앉히는 행위, 이것이야말로 공영방송을 현저하게 위해하는 아주 명백하고도 확실한 그런 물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국민 탄핵을 받아야 될 상황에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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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더 여쭤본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오늘 제목을 신방통대군 이동관의 수족 방심이라고 그랬는데, 아니 방통위원장하고 방심위가 무슨 관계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정부 들어서 방심위가 마치 방통위의 뭐 하부기관, 하청기관 같은 그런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방통위하고 방심위의 그 관계, 법적 제도적 관계, 이런 관점에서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뭐 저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름이 좀 비슷하잖아요.
네.
방통위, 방심위.
네.
한자만 다르니까 뭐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저하게 다릅니다. 방통위, 이른바 방송통신위원회는요, 정책 규제 기구이죠. 근데 그것이 여, 야, 정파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합의제로 움직여서 행정을 방향을 잡아라 라는 이야기로서 미국의 FCC 같은 기관입니다. 그런데 방심위는요, 그러한 정부기관에서는 내용, 컨텐츠를 심의할 수 없어요. 정부가 심의하면 그 자체가 검열이 되는 것이고요.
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국가의 검열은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서 방통위에서는 컨텐츠 심의를 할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이 워낙 영향력이 강력하니까 그래서 사전에 여러 가지 측면을 자율적인 민간기구가 방송사 내부에서 조율을 해서 현저하게 문제가 되는 것들을 나름대로 심의하는 기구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정책기구로서의 공무원의 역할이 아니고 민간기구로서 자율적인 역할을 해왔던 독립기구인데 방통위원장이, 즉 정부의 합의제 국가기구의 장이 민간단체의 장에게 내용 규제를 하청하듯이 명령을 했다는 것은 현저하게 헌법상의 어떤 방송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논하는 것에 있어서는 현저한 침해가 있다.
탄핵 사유군요. 예.
그래서 탄핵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민주당도 탄핵을 서둘러야 된다.
네.
아까 김성재 에디터도 좀 빨리 진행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네.
국민들은 왜 갑자기 탄핵이지? 뭐 박근혜 탄핵도 아닌데 웬 방통위 탄핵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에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핵심적인 넘어서는 안 되는 마지노선이 있는데 그게 국가기구의 뉴스 내용의 검열이에요. 그런데 인터넷 뉴스를 검열한다는 거 아닙니까? 방송 뉴스를 검열 심의하는 것은 있을 수 있어요. 이제까지 해왔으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인터넷 뉴스까지 검열하겠다. 이것은 전대미문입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근간을 해하고 헌법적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다.
네.
그러므로 탄핵에 대한 논의가 자연스럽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그 탄핵 사유, 그게 이제 방심위 독립적 업무를 보장하는 방통위법을 위반했다라는 그 이제 이 교수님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방통위, 그러니까 방심위는 방통위법에 의해서 설립된 이제 그 민간기구잖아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그 방송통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18조 1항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방송 내용의 공공성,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위해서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둔다. 이게 방통위법에 나와 있어요. 여기 분명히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라고 돼 있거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심의위원 몇 명을 하고 이렇게 쭉 그 방통위법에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민간 기구를 두 개 두도록 되어 있는데 이걸 독립적으로 수행하지 못하도록 방통위가 지금 한 거잖아요.
네.
방심위가 독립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위법이라는 거죠.
예.
예.
그 탄핵의 법적 요건은 충족이 됐는데 그렇다면 전망을 좀 해주시죠. 이게 만일에 탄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절차를 밟아서 실행에 옮겨지게 됩니까? 또 전망 실제로 어떤 결과가 빚어질 거로 전망을 하세요?
요거 보니까 제가 그 탄핵 그 절차를 찾아보니까요. 대통령 탄핵 소추의 경우에는 국회에서 재적의원 과반수 3분의 2 발의를 해서 소추안을 발의를 해서 그리고 과반수 그 동의로 이루어지죠. 근데 장관급일 경우에는 과반수가 아니라 3분의 1 발의로 되고요. 그리고 재적의원 과반수로 통과가 됩니다.
네.
통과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 민주당 단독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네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소추안이 가리게 돼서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그다음에 이제 헌법재판소로 넘어가는데 접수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이제 헌재에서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6개월 동안은 지난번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의 경우처럼 업무가 정지되기 때문에 방통위원장으로서 업무를 볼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방통위가 이제 완전히 식물기구, 뭐 사실 지금도 사실은 2인 체제이기 때문에 이 합의제 의미가 완전히 이제 무너진 거죠.
네. 네.
근데 한 명만 남았을 경우에 이 방통위가 과연 합의제 기구인데 <laughs> 한 명이 무슨 합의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이건 독임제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완전히 그 방통위 기능이 사실상 중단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근데 그걸 중단시킬지 이 정부는 하도 그 우리 상상 이상의 <laughs> 일들을 많이 저지르고 있어서 한 명으로도 그 이상민 위원 한 명으로도 방통위를 끌고 가서 인터넷 방심위가 인터넷 그 언론에 대해서 심의를 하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을 추진할지 그거는 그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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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국민의 매를 맞고도 또 매를 벌려둘 수도 있겠군요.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폭주기관차가 있어요. 엔진이 계속 가동이 되고 끝없이 달려가고 언젠가는 민가나 이런 데 들어가서 폭발되거나 부딪히게 돼서 많은 인명사고가 난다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엔진을 멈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탄핵은 마치 폭주기관차의 엔진을 멈추는 브레이크 잡는 것이다.
네.
좌거우면할 필요 없다. 그리고 나서 다른 대안은 멈춘 다음에 새롭게 생각해야 되는데 5인 합의제를 대통령 추천만의 2인 체제로 강행하고 있는 게 저는 반헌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나중에 법률적인 분명한 판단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에서 1인이 된다면 그걸 강행하는 여부와 상관없이 이것은 법률의 현황보다 더 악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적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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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라고 봅니다.
아니 근데 지금 그 민주당이 아마 오늘 이제 탄핵 그 소추안을 낼 것인지를 아마 전체회에서 결정을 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지금 예.
언론 보도도 오늘 아침에 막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국힘당에서 민주당한테 탄핵 중독 걸린 거 아니냐 뭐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좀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처음에는 웃다가 야, 이 정말 그 누가 할 소리를 탄핵
네.
맞아요.
중독이 아니고요. 이거는 윤석열 정부 장관이든 누구든 위헌 위법 중독에 빠진 거예요.
맞아요.
그러네요. 논리적으로. 네.
아무렇지도 않게 다들 법을 어기고 헌법을 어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위헌 위법 중독이지 탄핵 중독이 아니에요. 탄핵이라는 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탄핵 소추라는 게 법률적으로 입법기관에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행정부에 대한 견제의 어떤 권한, 입법 권한이거든요.
네.
장관이나 뭐 대통령이 위헌 위법을 저지르는데 그러면 입법기관에서 그냥 바라보고
그럼요.
그래서는 오히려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죠. 예.
근데 이거를 탄핵 중독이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강력하게, 그리고 늘 이제 민주당의 대처가 대응이 좀 미온적이거나 한 발 늦거나 뒷북을 치거나 한다라고 하는데 좀 민주당이 이런 <laughs> 경우는 탄핵 중독이 아니다.
네. 네.
여당의 지금 위헌 중독, 위법 중독,
그러네요. 네.
그렇죠.
불법 중독에 빠져서 온갖 이런 저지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받아치면서 그 탄핵 어떻게 결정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예.
뭐 결정을 하겠죠 오늘.
네.
결정을 좀 잘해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러네요. 그 민주당 여러분, 지금 김성재 에디터가 국힘 인사의 탄핵 중독 프레임에 대한 역프레임으로 탄핵 그 중독이 아니라 위헌 위법 중독이다라고 지금 역프레임을 하셨는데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